여러분들 구원을 받아도 십자가를 지지 않고 살아가는 삶은 결코 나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능력이 십자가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받은 지 오래돼도 내가 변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왜 변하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요. 십자가를 지지 않아서 그래요. 십자가를 지고 가면 내가 변할 수밖에 없어요. 왜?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지고 가는데 내가 어떻게 안 변해요? 그죠? 그런데 십자가는 내 육체에게는 고난이고 고통이고 결국은 내가 죽어야 할 곳이잖아요. 그거를 부인하니까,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을 부인하니까 내가 시간이 지나도 안 변합니다. 십자가가 내게 능력이 안 돼요. 왜? 능력이 되는 십자가를 내가 지지 않고 있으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그죠? 여러분들, 십자가는 나를 틀림없이 변화시켜요. 십자가는. 구원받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한 사람의 간증을 들어보면 이런 이야기를 해요. 구원을 받고 약 한 1년 정도, 2년 정도 지난 다음에 구원받지 않은 친구들을 만났답니다. 대화를 하는데 못 알아듣겠다라는 것입니다. 못 앉아 있겠고. 왜냐하면 내가 구원받기 전에 이 친구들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서로 욕하고, 만나자마자 욕하고, 그리고 술 한잔 기울이면서 온갖 음란패설 이야기를 하고 온갖 불평 이야기하고 그렇게 살던 자기였었는데 2년이 지난 다음에 그 친구들을 만나니까 그 친구들은 그때 모습 변하지 않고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모습이 자기한테는 굉장히 생소하게 느껴졌다는 것이죠. 그렇게 변화시키는 능력이 어디에 있어요? 십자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잖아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찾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 말씀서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좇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좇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3절 너희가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연락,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좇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구원받기 전 그 시절이 족하다고 말씀하고 있죠. 4절 이러므로 너희가 저희와 함께, 구원받지 않은 사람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이상히 여겨 비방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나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십자가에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이셔요. 그죠? 그래서 이 그 십자가의 도, 십자가가 우리에게 전하는 이 메시지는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엄청난 능력입니다. 세상 누구도 변화시킬 수 없는 나를 변화시켜 가셔요. 구원받기 전에 내 입에서 더러운 말들, 그러한 말들이 나왔었는데 이제 그러한 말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 감사하는 말. 구원받기 전에 매일 투정하고 불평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세상을 갖다가 불살라 버리겠다, 이러한 마음 가지고 살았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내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하면 저런 사람들, 나와 똑같았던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을까? 전혀 내 안에 없었던, 내가 상상도 못했던 그러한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누가 구원받지 않고 그 사람이 지금 말씀을 듣고 지금 그러고 있다라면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 한 번이라도 기도하게 되고, 한 번이라도 물어보게 되고, 그 사람 어떻게 됐냐고 알아보기도 하고, 그건 내가 구원받기 전에 전혀 없었던 마음입니다. 구원받기 전에 십일조 헌금하라고 그러면 미쳤다고 그랬거든요. 그죠? 그 돈 가지고 술을 먹지 그걸 교회에다가 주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구원을 받고 나면 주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 마음이 어디서 생겼느냐 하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능력인 것입니다. 어둠이 싫어지고 이제는 빛이 좋아졌잖아요. 더러운 것보다 깨끗한 것이 더 좋아졌고, 세상을 작게 볼 수 있는 힘이 생겼잖아요. 그죠? 어차피 이 세상은 지나가는 세상이다. 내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고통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억울함을 당해도 잠시 잠깐 오면 다 지나가는 세상이다. 정말 놀라운 마음 아닙니까?
그렇게 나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어디에 있어요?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구원받기 전이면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에 여기 앉아 있겠어요? 그죠? 나를 이렇게 변화시켜 준 것이 십자가거든요. 구원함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죠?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능력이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조금만 더 사시다가 보면 머지않아 주님 앞에 분명히 함께 영광 가운데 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